리카도님, 손님, 아니, 방문자가 왔어.
양님 소환해요? 뽑아요. 15번 뽑고 월강. 네, 15번 뽑고 월강 한번 할게요. <laughs> 문화 충격을 먹었어? 15번이면은 나올 확률이 높진 않은데 편하게 뽑을게요. 네, 신비도 2번. 더 데빌 좋죠. 4번, 5번, 6번, 7번. 에이, 설마 뜨겠어요? 아이, 뜨면 좋은 건데 군인분은 제 선물 보내드릴 거니까. 잘 안 뜨죠? 4번 남았네요. 하나, 둘. 자, 2번 남았는데 역시 잘 안 나오네요. 아, 예. 잘 안 나왔네요. 예, 디지가 생각보다 잘 안 나와요.
어때요?
<laughs> 아까 군인한테 감정소를 너무 많이 했어요. 자, 신비소환애랑 월강 한번 갈 텐데, 영웅 은근히 많이 있으시다. 삼성은 거의 다 차 있네요. 삼성은 거의 다 찼어요.
사성도 많으시네. 5성이 없네. 자,
새로운 만남이
최선을 다해서 뽑아보겠습니다. 자, 본게임이죠 이게. 현자 바알세잔 뽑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남들은 다 하나씩 가지고 있는데 우리도 하나 가지고 있어야죠. <laughs> 최선녀 아니고요. 자, 바알세잔 한번 갑시다. 41채가요? 유니움님이 좋아하시는 41채로. 자, 바알세잔 뽑겠습니다. 나도 한번 뽑아보고 싶다. 바알세잔 뽑고 싶다. 한번 더 뽑을게요. <laughs> 현실이라니. 아, 안 나오네. 자, 월광 갈게요. 노틸러스 아니고요. 월광은 양님은 5성이 하나 필요해요. 지금 3성이 너무 많아서. 아, 딱, 백은 칼날에 아라민타 나오면 좋겠네요. 자, 본게임이죠. 자, 별을 그리면은, 자, 5개 그렸어요. 네, 백은 칼날에 아라민타 갑니다. 모두의 꿀잠을 방해하러 가자! 방해하자! 방해하자! 오, 나왔어! 5성 나왔어! 월광 5성 나왔어! 우와! 우와! 오, 백은 칼날 아라민타! 우와!
붉은 칼날 용병단의 대장 아라민타야.
우와! 우와, 미쳤다! 이야, 이게 세즈테르입니다. 와, 예언 보셨죠, 예언? 우와.
야, 저 가끔 이런 거 해요, 가끔. 야, 예언했죠? 봤죠? 아, 누워있다 깜짝 놀랐어요? 야, 야. 자, 여러분 한 1분 전으로 돌려보시면은 제가 분명히 백은 칼날에 아라민타 뽑아드리겠습니다 하는 장면 있을 거예요. 야, 아, 군인분한테 너무 죄송한데. 아, 양님 이제 재밌는 게임 하시겠네. 아, 아까 그 친구들 필요 없고요. 얘 키우면은 86층 그냥 넘어갑니다. 86층 주차하시고 아라미타 키우세요. 아, 86층 아라미타 있으면은 그냥 넘길 수 있어요. 네. 혼자서 다 깹니다. 아, 얘네 키우지 말아요. 아, 아라미타 키우세요. <laughs> 주차하시고. 아, 코리안 럭. 하이. 야, 야. 에, 얘만 있으면은, 아, 끝나요, 끝나. 아레나건 어디든 끝나요, 끝나. <laughs> 어이가 없네. 아, 예. 저도 뽑았지만, <laughs> 저도 살짝 어이가 없어요. 이게 진짜 나올 줄 몰랐어요, 진짜. 아, 네, 아무튼, 잘 써주세요. 예, 잘 써주세요. 아, 네. 자, 이 야심한 일요일 저녁에 모두의 꿀잠을 방해해서 죄송합니다. 아이, 정말 죄송합니다. 아.